아무도 안 옴? 뒷골집값 뭐죠?
뭐야 이 새끼.
내가 먼저 들어왔는데 뭔 이 새끼야.
내가 먼저 들어왔어.
내기할래? 아무 말 없죠?
하든가.
M4 내라.
컨테 두 팀 떨어짐.
야.
반복 브리핑 안 해줬으면 좋겠음. 상기랑 반복 브리핑 싫어.
<laughs>
너 아까 밀배에서 반복불이 존나 하더만.
기억 안 남?
길리 잡음, 길리 잡음, 길리 잡음, 길리 잡음.
강조임. <laughs> 근데 나 사투리 별로 안 쓰는데.
지금 쓰네. 사투리 별로 안 쓰는데. 아, 사투리 아니야? <laughs>
그렇게 말하고 나면 딱 느껴지더라고. 아, 사투리였구나.
그래, 사투리였구나. 이게 사투리지 뭐야. <laughs> 1번이야?
1번 기절. 더 있을 거야 친구들 그쪽 라인.
너무 핀다. 똑같은 라인 있나 보다.
예. 봐줄게 이제.
보인다 이번에. 확킬이고.
지금 1번, 지금 1번. 왼쪽 컨테 쪽.
이 DMR 쏠걸.
지금 3번 면.
한 대 때려놨다. 1번. 초록 컨테 왼쪽.
와, 또 대가리 맞네. 막발에. 이 대가리 뛰어와라 그냥.
제가 저기 붙어봐봐.
이거 뛰어도 가을 수 있다 어차피.
존나 좋아.
1번에 둘. 막발 대가리 맞아버리네.
스모키 오감.
하나 기절이고.
생일로 좀 봐줘라 이제.
상렬 여기 노란 선 하나. 노란 선 하나 1번 하나. 끝.
3번 기절이야.
오케이.
거기 들어갔어.
살리러?
도핑해야 된다 대거나.
갔을 거야 살리러. 수류탄 까버려.
옥상 탄다. 컨테 옥상.
옥상 탄 거 한 대 때려놓. 1번.
꼭 간다 대거나.
발소리.
내 바로 앞 사운드.
3번 쪽. 또 주택 기절이야.
옥상 라스트 1번 옥상. 파란 컨테 뒤에 있어.
거기.
내려갔을 수도 있다.
그거 뭐야, 옥상 잡은 거 같은데 내가.
하이.
어떻게?
200.
나이스.
끝났어.
간다. 와. 역시 미니 하면은 차승원의 미니지.
미리 안 써요?
미니?
차 있나?
노란 몸한데.
1번 하나, 3번 하나, 노란 산 하나.
왼쪽부터 조지자. 왼쪽부터 조지자. 3번 기절이지?
3번 기절.
올라 꼭대기 올릴게.
1번 있다. 이 앞에 있었다.
그건이 올라가라. 차 안 올라간다 이거.
네.
머리 안 돼. 기절.
가자 가자 가자. 기절이지? 말 앞에.
아 기절.
콩 넘길게.
더 있는 거 몰라.
더 있을 거야.
핑 하나 감.
오른쪽에서 연못 날랐다. 오른쪽에서. 아, 오른쪽에서 뭐 날라온 거 같은데?
오른쪽으로 할게.
일로 와봐. 2번 2번. 2번 넘어 2번 날랐다. 폭 날랐다. 2번 넘어에서. 통화 다닌다.
핑 하나 기절.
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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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래. 내 왼쪽 아래. 내 왼쪽 아래.
오케이.
핑 깠다.
바로 앞에 바로 앞에.
왼쪽 아래 필. 네, 확실히다. 씨발. 바로 패스 가능?
끝났어. 와, 아깝다.
아, 씨.
까비 밥 먹을게요.
와 일부러 저렇게 죽은 거야? 밥 먹으려고?
그런 거 같아.
아니요? 저희 초탄 박았는데 졌는데요?
이렇게 연습할게요. 오른쪽 판자 있다. 오른쪽 판자 기절. 밑에 판자도 있었거든. 오른쪽 판자 갖다 박을게.
살리러 간다. 살리러 갔던 거 개피고 3번 뒤에 있어.
뭐야? 아, 씨. 뭐야, 이 새끼들.
빠진다.
동환이가 가버렸어.
그럴 거지?
나 아니야.
하나 기절.
어? 뭐고?
쏘는데 죽네.
수고.
우리 데스매치 루틴하러 가신다.
수고.
어.
맛있냐?
어.
4번, 3번에 없냐?
허물이 없어. 어디 가게?
빨리 할게.
그래서 한번 합쳐 있을게요.
왜? 나 못 믿어?
합쳐 있을게. 난 형을 지키는 수호천사야. 형을 때리는 나쁜 친구들 다 죽여버릴게.
꼭 별풍선이 걸려야만 그렇게 눈에 불을 켜고 날 지켜주는 거야?
아니야.
수더 형이요? 그냥 불화하면 다 친해집니다.
그건 아닌 것 같은데, 대원아?
아, 제가 좀 관종이라서 말 좀 서운하네.
너도 너랑 친하대? 아, <laughs> 질문.
문.
아, 인사하는 정도면 친한 거지, 형.
아, 그치. 맞다 맞다. 형이 깜빡했다. 쏘리 쏘리.
내 뒤엔 가까이 친구들이 있다. 덤벼라.
어우, 1인칭 존나 고였어.
쉣! 들어갈게.
와우! 이게 상길이 형의 촉이야?
촉 좋은 편이긴 해 요새.
모두 바꿔야겠는데?
맞지? 바꿀 거야 아마도. 상견아 잘 부탁해.
못 가는 소리 그만해.
<laughs> 뭐?
내려온다. 버기 타고.
못 봐준다. 피감 중이야.
세웠다. 우리 집 작업 치려고. 한번? 다시 하도 내려온다.
확인.
야, 발소리. 내 머리에서 걸어붙는다.
나 쏜다.
내 앞에 컨택. 환자들.
나이스.
환자들 기절.
2번. 빠졌다 들어. 하나 더 2번 하나 더 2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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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번.
서가지고
두 명. 하나 계좌. 하나 더. 2번 나무 뒤.
두 명인데
하나 더 있어. 하나 더 있고 오른쪽 위에 하나 더. 오른쪽 쳐줄게 그냥.
같은 나무일걸?
스르라가 남아있어. 스르라가 남아있어.
그러니까 같은 나무일걸 걔네?
아니야 다른 나무에 하나 죽였어. 기절이고 한 완전 뒷능선이야 2번 쪽.
그건 이제 안 볼게.
하나 더 2번 딱 2번. 필. 내 거야? 생각해보니까 차소리.
야, 카카 벗겨졌다.
온도 박았다 박았다 박았다. 우리 집 박았다 요. 2층 집 1층. 북각 1층에.
미안하게.
끝방이야.
야, 족고수야, 족고수.
어? 밖에 하나 더, 밖에 하나 더.
어, 기절. 라스타.
나이스.
Wow! Wow!
잠깐만 쉬쉬쉬.
Hello, Bill!
닥쳐봐 새끼야.
환자 각 안 나오냐? 3판?
안 나와 안 나와. 안 나오는 것 같아. 이번 하나 더 있거든. 조심해야 된다.
응.
받아 받아 받아.
근데 내 거 확킬 안 찍혔어.
다 죽었어요. 다 죽었어. 바사야.
아니 3번 거.
3번 내가 3번?
어, 환자 그 처음 환자 붙은 거.
붙었다요.
붙었다.
살린다 살린다.
같이 간다.
기다려봐. 나 피 좀 감고. 바로 가봐. 뛰어봐.
성관 던져줄게 뒤로. 뒤로 성관 던졌다. 형 만두 조심해.
컨테디. 컨테디.
혼나라 대충.
근데 오른쪽 가게 붙어. 하나 더.
하나 기다리고.
나이스.
잡았어.
나이스. 이 새끼 그냥 아무것도 못해? 와, 피오 형 잘한다.
나이스 브리핑.
오, 역시 괜히 한국 탑이 아니구만.
뭐
그리고 4번, 3번 세웠고.
3번 잡고 2번. 2번 볼게. 저 2번. 능선 올라오고 조심해라 2번 쪽.
어.
하나 올라오겠다 딱 봐도. 이미 올라와 있을 수도 있다. 3번 지붕에 있고.
터지는데 하나 개. 나 기절.
뭐야, 살리기 싫어 보이는데 피오 형?
붙는다.
둘. 폭 간다. 거실에 갈 것 같다. 내가 봐도. 자유나라.
됐다. 계단으로 빠지면 돼. 아. 봤다.
사요나라.
자유나라. 아! 이 새끼들 빠르는 건데.
와우! 이야. 야, 형 잘한다.
안 돼.
실력이 더 늘어났네 옛날보다.
깝샷.